参ります。
危険な行動は慎むように。
参ります。
유하! 오늘은 협객물을 좋아하는 피나의 가이드 복장이 나왔으니 피나가 협객 가이드를 해줄 동안 TMI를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기본 복장 피나의 선호 선물은 바느질 세트와 영화 티켓뿐이었지만 가이드 복장에서는 각종 서적들과 티켓들을 선호한다. 두 번째, 피나는 TV를 볼 때 입을 벌리고 본다. 세 번째, 가이드 피나는 백귀야행 최초로 폭발 속성 데미지를 달고 나왔다. 네 번째, 피나는 와패니즈스러운 말투를 사용했지만 한국어 더빙에서는 데코모리가 생각나는 말투가 되었다. 다섯 번째, 가이드 피나의 전투 시작 모션은 블랙이다. 여섯 번째, 가이드 피나의 EX 패션. 페이커 선수의 앞구르기 퍼포먼스와 산데비스탄을 합친 듯한 느낌이다. 일곱 번째, 가이드 피나는 머리를 풀고 빨간색 프리티를 주어서 그런다. 4.5PV의 마지막에 나오는 의문의 총학생회장이 피나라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다. 물론 PV에서 나오는 학생에게는 절취선과 마음이 없기에 피나는 아닌 것으로 보인다. 이상으로 협객을 좋아해 협객이 되고 싶었지만 가이드가 되어버린 피나의 새로운 TMI들을 알아보았다. 피나의 협객 정신은 가이드가 되어도 남아있으니 앞으로도 피나의 임협을 지켜봐 주도록 하자.